안녕하세요. 스낵 애니입니다.
고배율 아마테라스 비전을 가지고 있는 춤술사, 온몸이 필살기입니다. 빛이 있는 곳에는 어둠이 존재하고 어둠은 뿌리 같은 조직을 낳게 하였습니다. 뿌리의 사람은 이름이 없고 감정도 없습니다. 그들은 과거를 포기하고 나뭇잎의 숙적을 없애고 대지 깊숙한 곳에서 불의 명예를 지킵니다. 뿌리는 단조가 만든 거고 사람을 뽑을 때도 그를 통과해야 합니다. 특수한 능력이 없으면 안 됩니다. 뿌리에는 고수가 많으며 예를 들어 독충술사 아부라메 토루네입니다. 토루네를 논하자면 그의 실력은 심하게 저평가당했습니다. 왜냐면 토루네는 야마나카 후와 연합하여 오비토와 대전할 때 아주 쉽게 카무이에 빨려 최면당했습니다. 오비토의 신비 능력에 비참한 발판이 되었습니다. 물론 상대한 건 나타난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말해 토루네는 아브람의 일족입니다. 체내에는 나노 사이즈의 독충이 기생하며 생물세포를 파괴하고 번식을 진행하며 적에게 치명적 타격을 줍니다. 그러므로 토루네는 특수의 방어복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 토루네는 단조가 눈여겨봐두고 위협에 가까운 수준으로 아브람의 시비에게 사람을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뿌리에서의 나날들은 토루네의 많은 양부들만의 강력 필살기를 터득했고 천천히 단조의 좌우손이 되었습니다. 실은 말이죠. 토루네의 능력은 매우 공포스럽고 아브람의 일족의 아마테라스라 부릅니다. 아마테라스는 목표를 끝까지 태워야 끝나는 검은 불이고 토루네의 독충도 똑같습니다. 조금이라도 묻으면 감염이 되고 무한으로 번식하여 숙주가 죽어야 죽습니다. 오로치마루 같은 전생술이 아니면 팔을 끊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외에 토르네는 움직이는 핵무기라 부릅니다. 토르네의 기술, 독항아리 술법은 대량의 육체를 통해 독충을 번식하는 것을 통해 시기가 되면 폭발을 일으켜 독충이 바람에 따라 전장에 파괴적 타격을 일으킵니다. 감염 속성을 지녀 위력은 데이다라의 카루라보다 더합니다. 그러나 이 기술의 단점은 무차별 공격이고 적군과 아군을 구분할 수 없고 명중하면 신도 구하기 힘듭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장 빠른 시간에 업데이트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 알람을 켜주시길 바랍니다.
스낵애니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부족한 부분 많지만 지속적인 응원 부탁드립니다. 나루토 심층 분석 시리즈에서 시청자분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적극적으로 제작 계획에 반영하겠습니다. 물론 다른 애니 캐릭터도 추천 가능하고요.